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농촌 일손이에 외국인들을 유치했는데요. 1151명이 도망을 갔다라는 것입니다. 이유는 뭘까요? 제가 이거 계속 경찰들한테도 자문해주고 지자체에도 자문을 해줬어요. 근데 이게 참 안타깝습니다. 이 돈이 얽혀 있기 때문에 계속 이 문제가 터지는 거예요. 네, 이데일리에서 오늘 기사를 보면은 농촌 일손 돕겠다며 외국인 데려왔는데 지난해 1151명이 도망을 갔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한국일보에 보면은 활개치는 불법 브로커, 네, 외국인 계절 근로자 무단 이탈. 근데 여기 이제 이런 얘기가 나와요. 이제 지자체끼리 예를 들어서 남양주시하고 뭐 베트남에 뭐 껀터시가 있다. 그러면 그 시가 이렇게 체결을 맺어가지고 거기서 근로자들을 뽑아오는 겁니다. 이 뽑아올 때 보면은 한국에 이주한 그러한 결혼 이주 여성들이 있어요. 이 형제들이 있을 거 아닙니까? 형제들, 가족들. 그래서 부모나 형제들을 초청을 해서 한국에 와서 계절 근로자로 일하고 돌아가는 시스템, 이러한 시스템인데, 그런데 이게 이탈한다는 게 이해가 안 되죠. 어떻게 왜 이탈할까 생각을 해보십시오. 내 가족들이 왜 이탈을 해요? 나에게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텐데. 그런데 여기 보면은 필리핀의 한 주는 해남군과 어떤 업무 협약도 맺지 않은 상태였는데 이 엉뚱한 주에서 사람이 들어왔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해서 위조된다라는 거예요, 위조. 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계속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게 이제 결국에는 현지에 가보면은 현지에서 많은 사람들이 저한테도 이것 좀 도와주세요 이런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한국의 계절을 근로자로 갈 수 있게 도와주세요. 그러면 제가 그러면은 어디 지역에 사느냐 그러면은 뭐 예를 들어서 뭐 다낭 지역에 산다 그러면은 그 다낭 지역에 가서 거기서 등록을 하면 된다. 근데 이 사람들이 제 얘기를 안 듣죠. 왜냐하면은 그건 정식적인 방법이거든요. 거기서 못 가는 거예요. 정식적인 방법으로는 못 가요. 그러니까 위조 서류를 해달라라고 애둘러 얘기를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근데 그런 걸 해줄 이유가 없죠. 그런데 이 한국에서 이제 결혼 이주한 여성들이 자기 가족들과 형제들을 초청해 가지고 들어오는데, 여기서 처음부터 베트남 지역이라든지 각종 지역에서 위조 서류를 가지고 또 기획 이탈을 준비하고 그리고 들어오는 것입니다. 돈을 받는 거죠. 그래서 일반적으로 베트남 같은 경우에는 베트남 사람들이 1,000만 원 정도가 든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1,000만 원. 그러니까 1,000만 원을 가지고 서류를 위조해 주는 거죠. 서류 위조해 주고 그것이 그 베트남이라는 그 나라의 공무원들 쪽으로 흘러갔을 확률이 굉장히 높고, 또 한국의 공무원 쪽, 또 이주 여성 쪽으로 흘러갔을 확률이 굉장히 높은 거죠. 그래서 이제 한국에서도 전에도 제가 영상 한번 올렸지만 결혼 이주 여성이 서류, 가족들이 아닌데 가족이라고 위조해 가지고 한 사람당 1,000만 원씩 받고 한국에 들어오게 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뭐 예를 들어서 내 사촌이다 뭐 해다 해서 100명만 들여왔다 그러면 1,000만 원씩 100만 원이면 얼마입니까? 100만 원, 1,000만 원, 억이잖아요. 억. 그쵸? 네, 그래서 결국에는 1,000만 원, 네, 억, 10억이네, 10억. 예, 1,000만 원씩 100명이면은 네, 억, 10억이죠. 그게 완전히 팔자 고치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우리나라 외국인 근로자, 그리고 유학생, 그리고 이런 계절 근로자 이렇게 연계되어 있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뭐 대학에서도 활동을 하고 하다 보니까 유혹을 합니다. 저한테 한 300명 정도 서류를 보내줄 테니까 그러면은 한 개당 100만 원씩 주겠다. 이게 브로커들이 이제 자기들 한 1,000만 원 받고 100만 원 주겠다라는 거죠. 그래서 100만 원씩이면은 300개면은 100만 원, 1,000만 원, 억, 3억이죠. 그러니까 3억을 주겠다. 그래서 이제 선생님이 3억이면은 아파트를 6채를 살 수 있다, 베트남에서. 그러니까 그냥 한 번만 딱 눈 감으면 된다. 이런 식으로 유혹을 합니다. 네, 그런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 같은 경우에도 제가 누누이 얘기했어요. 누누이. 네, 이거는 기획된 거다. 기획된 거. 그래서 제가 한 경찰관이 2주 동안 계속 자문을 구하길래 제가 얘기를 했거든요. 자, 이 농촌 일손 돕겠다고 누가 이거 선발 할 수 있냐? 이주 여성들이다. 결혼 이주 여성. 그러면은 그 여성이 연관돼 있다. 그리고 그 나라, 저 나라에 이 뭐 SNS로 금방 홍보하거든요. 그래서 뭐 얘 100명 모집한다 그러면은 금방 100명 모집해가지고 그쪽에서는 이제 서류 위조해주는 팀이 있는 거죠. 그래서 서류 위조해주고 이런 돈들을 받게 되는 거죠. 서류 위조하고 그리고 이제 들어오고 그쪽 공무원 쪽으로 돈이 좀 흘러 들어가겠죠. 네, 이런 식으로 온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이게 참 안타까운 일이에요. 결국에 한국 문제입니다. 그래서 한국이 불법 체류자만 계속 늘어나고 누군가는 1100명이면은 1000만 원씩, 이게 1000만 원씩 1000명이면 얼마입니까? 1000만 원. 네, 그러면은 1000만 원, 네, 억, 10억, 100억이죠. 누군가는 100억을 번 거예요. 누군가는 100억을 벌고, 그리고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은 이 불법 체류자의 불안, 그리고 공권력 낭비, 이런 것들이 전개가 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한국의 외국인 정책들을 보면은 그 뒤에 비자 장사가 깔려 있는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런 부분들을 계속 지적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국민들이 알고 이거 함께 대처해 나가지 않으면 안 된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